이게 정진석입니다. 전화가 안 들리네요. 여보세요? 전화가 안 들, 연결이 안 되네. 전화가 연결이 안 되네요. 전화가 왜 안 되는지 모르겠네. 어, 벌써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이 한미 FTA 경우에 국익 차원에서 당연히 우리 정치권이 합심해서 추진해야 할 사안이었는데 지난 십 년간 첨예한 이념 대결과 갈등의 대상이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참 안타까움이 큽니다. 특히 이천십일 년 국회 비준 당시에 민주통합당 의원들과 좌파 단체들이 한미 에프티에이는 을사늑약이라면서 어, 협상 당사자들을 주권을 팔아먹는 매국노라고, 어, 이렇게 매도했던 것을 생각하면은 정말 기가 막힌 그런 심정입니다. 그리고 저는 한 이유 FTA 국회 비준 때 원내대표를 했는데, 어, 사실상 한 이유 FTA 내용과 한미 FTA 내용이 거의 비슷한데 한 이유 에프티에이는 그냥 그런 대로 국회에서 비준이, 어, 일부 반대가 있습니다만 잘 통과가 되었는데 한미 FTA 때는 당시 야당이 왜 그렇게 극한 반대를 했었는지 지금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과거, 어, 진보 좌파들이 했던 것처럼 한미 에프티에이를 이념과 정쟁의 대상으로 삼기에는 한국과 미국 간의 안보 정치 경제 관계를 고려할 때 너무나 중요한 문제입니다. 에, 잘 아시다시피 한미 에프티에이는 사실상 보수와 진보 정권의 합작품입니다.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시절에 체결되었고 십이 년 이명박 정부 시절에 협정이 발효가 되었고 다시 오 년이 흐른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 들어서 재협상을 거쳐야 하는 만큼 정치 싸움과 이념 문제로 다뤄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. 한미 에프티에이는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이고 미래 세대의 먹거리, 일자리와 직결되는 것인 만큼 우리 보수 세력은 오로지 국민의 삶과 국익 차원에서 재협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세미나에서 나온 소중한, 어, 이 의견을 잘 국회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름이 아니라 어제 최경환 의원실 압수수색을 했는데
언급 안 하겠습니다.
아니면 그러면 친 근데 요즘 검, 문재인 정부 검찰이 계속 친박 의원들 향해서 칼끝을 겨누고 있는 모습을 보이잖아요.
오, 들어, 들어, 나 그건 언급 안 하겠습니다. 자.